블로그 글 잘 썼다고 끝이 아닙니다. 발행 전에 이거 안 하면 방문자는커녕 검색조차 안 될 수 있어요. 왜 내 글만 안 보이지? 같은 주제인데 왜 저 블로그 글만 잘 뜨지? 이런 생각 한 번쯤 해보셨죠? 그 차이는 단순한 글 솜씨가 아니라 발행 직전에 세팅에서 갈립니다. 오늘은 그 발행 전에 꼭 확인해야 할 체크리스트들을 하나씩 알려드릴게요. 먼저 글을 쓰기 전에 반드시 확인해야 할 네 가지가 있습니다. 바로 카테고리, 주제, 공개 설정, 그리고 글쓰기 옵션입니다. 글을 쓴 후에 내가 만든 블로그 카테고리에 정확히 넣어야 하고 네이버의 주제 설정도 꼭 맞춰줘야 해요. 이렇게 해야 글의 노출과 추천에 큰 영향을 주거든요. 그리고 공개 설정은 무조건 전체 공개로 하셔야 합니다. 네이버는 자기들 플랫폼에 좋은 글이 쌓이고 그 글을 읽으면서 네이버라는 플랫폼에 오래 머무는 것을 좋아하기 때문에 이웃 공개나 비공개로 글을 쌓는 것보다 모두에게 공개가 되는 글을 더 좋아한답니다. 이런 이유에서 글쓰기 설정에서는 댓글, 공감, 검색, 외부 공유까지 모두 허용으로 체크해 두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은 태그인데요. 예전에는 태그가 많이 중요했지만 지금은 그렇지 않아요. 너무 많은 태그를 넣는 건 오히려 마이너스입니다. 나 혼자 산다 전현무처럼 범위가 넓은 일반 키워드만 간단히 네 개, 다섯 개 정도만 넣어주는 게 좋아요. 특히 제목에 쓴 키워드는 굳이 태그에 꼭 넣지 않아도 됩니다. 네이버가 이미 그 키워드를 인식하고 있어요. 다음으로 맞춤법 검사를 해볼 차례입니다. 아무래도 네이버에서 제공하는 맞춤법 검사 알고리즘이기 때문에 당연히 네이버가 추구하고 지향하는 글을 완성하려면 반드시 해야 할 체크리스트인데요. 이때 하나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본문에 사용한 키워드가 맞춤법 검사에서 띄어쓰기로 잡히더라도 그대로 두세요. 예를 들어 나 혼자 산다라는 키워드는 띄어쓰기 하라고 나오겠지만 검색 노출을 위해서는 키워드 형태 그대로 쓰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글꼴도 무시할 수 없는데요. 각자 좋아하는 글씨체가 있겠지만 가독성을 위해선 본문은 나눔 명조, 제목은 나눔 바른 고딕을 사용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 조합은 블로그에서 가장 안정적이고 신뢰를 주는 글씨체로 평가받고 있어요. 손글씨나 특이한 폰트는 절대 피해주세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많은 분들이 간과하는 게 바로 글감 활용입니다. 글감을 잘 활용하면 블로그 콘텐츠의 수준이 달라집니다. 예를 들어 프로그램 속 인물, 장소, 명대사 등을 글감으로 활용하면 네이버나 구글 검색 유입이 확 늘어납니다. 그리고 이 장면 나만 웃겼냐? 이 대사 찐이었죠? 같은 표현은 독자와의 공감도 유도할 수 있어 댓글이나 공감수가 크게 느는데요. 더불어 단순한 감상이 아니라 배경 정보, 비하인드 스토리 등을 함께 담으면 콘텐츠가 훨씬 풍부해지고 전문성도 생깁니다.
글감 안에서 예고편이나 다음 회차 정보를 언급하면 다음 포스팅으로 자연스럽게 연결되기도 하고요. 게다가 출연자 패션, 오에스티, 촬영 장소까지 주제를 확장할 수 있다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이렇게 하나하나 적용하다 보면 처음엔 번거롭고 어려워도 어느 순간부터 자연스럽게 익숙해질 거예요. 그리고 그때부터 여러분의 블로그는 노출 안 되는 블로그에서 사람들이 자주 찾는 블로그로 바뀔 겁니다. 글 하나하나가 소중하다면 지금 말씀드린 팁부터 꼭 지켜보세요. 그 작은 습관이 여러분 블로그의 미래를 바꿔줄 겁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는 더 강력한 실전 팁으로 돌아올게요. 감사합니다.